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 기도의 자리, 그 복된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이 주 전에는 신자의 자리로 라는 책으로, 또 오늘은 기도의 자리로 라는 책으로 함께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또 책의 내용을 가미하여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대림절이 시작되었고 또 성탄의 장식들을 보다 보니까 떠올랐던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서울에서 사역할 때 저희 아내가 어린이집 교사로 일을 했었는데요. 어, 십이월 성탄절이 가까웠을 때 저에게 그런 부탁을 하더라고요. 뭐 혹시 우리 어린이집에서 성탄절 행사를 해야 되는데 산타 분장을 하고 좀 와서 아이들에게 선물을 좀 나눠줄 수 있겠냐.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어, 당연히 하겠다. 그래서 막 연습해가지고 막 이상한 할아버지 목소리 막 연습해가지고 열심히 준비해서 갔습니다. 주차장에 도착했더니 산타 옷이랑 막 장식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딱 연습하고 아이들이 안에서 부르는 거죠. 산타 할아버지 들어오세요. 제가 문을 확 열고 들어가면서 연습했던 그대로 오호호호 하면서 들어갔는데 제가 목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이들이 다 혼비백산을 해버린 거예요. 저는 이제 저를 보면 아이들이 막 달려와서 와 산타 할아버지다 하고 막 안기고 막 이럴 줄 알았는데 제가 와 하고 들어가는 순간 애들이 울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 둘씩 울기, 애들은 전염성이 있잖아요. 한 명 오니까 그래서 갑자기 울음바다가 <laughs> 돼버린 거예요. 선생님들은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애들 막 울음, 그래가지고 한참 애들이 울고 나서 이제 한 명씩 나와가지고 선물을 줘야 되는데 애들이 안 오는 거예요. 무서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진땀을 뺐었는지 그 기억이 제 머릿속에 있었습니다. 제가 생각하고 제가 예상했던 건 사실은 아이들 하나씩 안아주고 뭔가 축복해주고 뭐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 해주면서 아름답게 마무리되는 걸 예상을 했는데 울음바다가 되었던 그런 기억이 제 머릿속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예상대로 여러분의 삶이 흘러가던가요? 여러분이 예상했던 대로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펼쳐지던가요? 아, 제가 좋아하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간증. 저는 개인적으로 간증을 좋아하진 않는데 사실은 이 제목에 끌려서 읽었던 책인데요. 이 안호성 목사님이라는 분이 생각대로 되지 않는 건 참 멋진 일이다 라는 이 책을 내셨어요. 사실 예전에 다니엘 기도회에서 간증을 하셨던 것이 기억이 나서 이분의 책을 읽게 되었는데 말 그대로 아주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어, 자신의 인생의 꿈을 꾸고 그렸던 그 시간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질병으로 인생의 맨 밑바닥까지 가게 하신 가운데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지금은 전국을 다니면서 그 삶을 증거하는, 자신의 삶은 똑똑한 머리를 가지고 좋은 회사에 들어가서 안전된 직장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꿈을 계획하고 예상했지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그를 목회자로 부르시고 그가 겪었던 예상되, 예상대로 되지 않았던 삶의 모습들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전하는 복음의 증거자로 그의 삶을 인도하셨던 그 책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오늘 함께 나눌 텐데 혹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를 생각하실 때에 우리의 예상과 계획을 이루어주는 수단이 기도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 시간은 우리의 예상이나 우리의 계획을 이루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 뜻이 우선되어지는 건 바른 신앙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 여러분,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는 형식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이다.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부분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을 움직이려고 합니다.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움직여져서 내 삶의 어떠한 부분을 해결해 주실 것이다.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간구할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나 그 동기가 하나님을 움직이기 위한 수단으로 기도의 시간을 사용한다라면 그 기도의 동기가 온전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도록 부름을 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하고, 그 기도의 시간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방향과 포커스가 변화되어지는 시간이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들, 수많은 이적들, 그 가운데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일들을 예수님께서 이루시고 해결하시는 장면이 지속적으로 그들 가운데 보여지고 나타내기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의 환영과 환호를 뒤로하고 예수님은 꾸준히 이 일을 하시는데 한적한 곳을 찾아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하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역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의 시간을 끊임없이 확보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시간 가는 대로, 세상 흘러가는 대로 그렇게 우리의 일상을 자연스럽게 살아가다 보면 그 시간을 확보하고 그 시간을 찾는 일이 결코 우리에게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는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있는 모습을, 우리의 솔직한 그 모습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직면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는 그 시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지금 나의 신앙과 삶의 현 주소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기도는 화려한 말로 꾸며지는 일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기도의 솔직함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죠. 하나님은 우리의 꾸민 모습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희 교회가 대표 기도를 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사역하면서 하는 그 어떠한 일이 정답이다라고 단 한 번도 전 얘기한 적도 없고 그렇게 얘기할 생각도 없습니다. 어, 제가 대표 기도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저도 대표 기도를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대표 기도할 때 <laughs> 좋은 단어를 선택하게 되더라고요. 대표 기도를 할 때 괜찮은 어구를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 대표 기도를 할 때에 솔직하게 말하면 꾸밈이 많이 생기게 되더라고요. 물론 그러한 시간의 훈련을 통하여서도 그것이 내 기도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나 교회를 시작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그러한 어떠한 훈련 이런 것보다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나아가는 나의 어떤 그 있는 모습 그대로의 그 고백, 그 고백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좋은 표현보다 중요한 건 내 마음을 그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 만나보셨습니까? 저는 직접 많이 만나봤는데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목사님들도 계십니다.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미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구해야 할지 내가 어떤 걸 구할지도 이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굳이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어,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의 시간을 요구로만 생각한다라면 요구로만 생각한다라면 하나님이 이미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원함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기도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그 기도의 시간은 단순히 요구만을 위한 시간이 아닙니다. 그 기도의 시간은 그 어떠한 시간보다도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할 수 있는 복된 시간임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만져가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루만져 주십니다. 여러분, 기도하러 시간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이미 우리의 삶의 방향이 어디로 정해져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방향을 보시는 분이지, 우리의 요구와 우리의 어떠함만을 듣고 그 들으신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를 주시고 주고받는 시간으로 기도가 사용된다라면 우리의 신앙은 참 안타까운 신앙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씨에스 루이스는 기도를 뭐라고 정의하느냐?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가는 시간이다. 저는 이 표현이 책 중에서 가장 좋았던 표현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따라합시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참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안으로 들어가는 그 시간이, 그 과정이 바로 이 기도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기도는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순종의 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 내 삶이 이러니 내 삶에 맞춰서 하나님이 일하여 주십시오라는 그 요구 이전에 기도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나를 맞추는 시간, 하나님의 뜻 안으로 내가 한 걸음 더 들어가 그분이 우리와 공동체와 가정에 원하시는 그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그 복된 시간, 그리고 나아가 그 깨달음을 통하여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만나는 그 귀한 시간이 이 기도의 시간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와 박수를 뒤로하고 오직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 시간을 자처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들려주는 수많은 소리들, 저도 그래서 일 년에 웬만하면 한 번, 두 번씩 뭐 기도원이 됐든 개인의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수많은 이야기들을 듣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튼 원치 않든 정말로 많은 정보들, 많은 이야기들이 우리의 눈과 우리의 귀에 보여지고 들려지거든요. 그러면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한다라는 것이 정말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수많은 사람들, 여러분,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왜 지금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토록 찾습니까? 어떠한 마음으로 찾습니까? 어디 한번 지켜보자라는 마음이 아닙니다. 대부분은 그분을 향한 갈망이 있습니다. 그분의 치유와 내쫓음과 그분의 여러 가지 사역을 통해 나도 그 예수님의 사역의 한 귀퉁이에 있는 그 은혜를 맛보기를 원합니다라는 이 마음으로 누구나 예수님을 환대하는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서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무리들과 함께 섞여서 그 시간을 즐기시는 것이 아니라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서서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태도를 통하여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는 씨에스 루이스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 들어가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과 신앙이 온전하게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게 됩니다. 이 기도의 자리라는 책에서 이런 이야기, 내용이 있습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이 기도를 단순한 하나님과의 대화로 보지 않고 더 깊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숨을 쉰다라는 표현을 사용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매 순간 찾지 않아도 늘 우리 곁에 계시는 분이다. 하지만 기도는 우리가 그 사실을 다시 기억하게 하는 시간이다. 기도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행위이며 그분의 임재를 다시 인식하는 자리이다. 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여러분 믿으시죠? 알고 있죠. 그런데 알고 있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뭐가 중요하다라는 겁니까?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늘 우리의 곁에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다시금 기억하고 다시금 인식하는 시간으로 이 기도가 귀하게 사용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기도의 자리를 구별해야 되느냐? 왜 우리가 그 기도의 시간 가운데 빼앗기지 않고 그 시간을 꼭 찾고 유지해야 되는가? 관계를 다시 세우는 은혜의 자리가 바로 그 기도의 자리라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죠. 때로는 평안을 빼앗기죠. 때로는 내 마음이 메마르죠. 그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다시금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세우는 그 은혜의 자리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시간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매일 이 자리에서 저를 위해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제가 여러분들의, 그래도 여러분들 서로보다는 제가 여러분들의 삶을 어느 정도 알고 있기 때문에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의 상황이나 뭐 자녀의 문제, 또 부모님의 여러 가지 이 문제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시간 이전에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은혜가 무엇이냐면 그 기도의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가 그분의 임재와 은혜 안으로 들어갈 때에 누리는 그 평안을 먼저 주시는 거예요. 왜 그런가 봤더니 제 마음 가운데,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평안, 평안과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대부분 우리의 육적인 것을 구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뒷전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과 우리의 이 기도의 시간을 그렇게만 사용한다라면 우리가 꿈꾸는 하나님의 나라, 우리를 통해 이루어 가실 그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우리 안에서 사라진다라는 것이죠. 내 마음의 평안이 사라지면, 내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회복된 그 은혜가 사라지면 우리는 먹고 사는 문제를 구하는 것에 급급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머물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할 때에 하나님은 평안을 주시고 그 주시는 평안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신다라는 거죠. 이건 누구도 거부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라는 직분이 저를 온전한 삶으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시간이 저를 온전하게 새롭게 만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죠. 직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여러분의 신앙의 태도가 훨씬 더 중요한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 우리는 결과보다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동행이 회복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꿈꾸고 소망해야 합니다. 그 <laughs> 저희 어머니께서 며칠 전에 사실은 거의 돌아가실 뻔했거든요. 응급실 갔다 오셔가지고 예, 뭐 여러 가지 수치상으로 하여튼 그랬어요. 그냥 생사를 오가는 일이 있었거든요. 아, 근데 그 짧은 시간에 제 마음 가운데 어떤 불평이 찾아왔냐면, 장모님 아프시지, 힘들어하시지, 최근에 저희 누나 또 암으로 수술했지, 또 저희 어머니 그렇게 위급한 상황 생기지 하니까 짜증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왜 우리한테 이런 상황을 주시지? 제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땐 그래도 괜찮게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들인데 왜 이러한 시간들이 내 마음 가운데 생기지? 근데 참 감사한 게 제가 거기에서 선을 넘기진 않았어요. 선을 넘기진 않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결과만 가지고 신앙을 이야기하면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초조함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어떠한 결과가 주어질까? 어떠한 상황이 주어질까? 그러나 기도는 결과보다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동행을 경험하는 자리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기도하면 뭘 떠올라요? 떠올립니까, 여러분? 기도하면 뭘 떠올라요? 기도하면 응답을 떠올린단 말이에요.
하지만 씨에스 루이스는 그의 책에서 응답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기도의 경험 중에 가장 큰 응답은, 저는 여기서 막 울컥하더라고요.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다. 적절할 때 아멘 하실까요? <laughs> 기도의 결과보다 중요한 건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해 내가 혼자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세워진 동역자들과 세워진 하나님의 사람들이 내 곁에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는 이 시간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귀하게, 하나님이 기도할 때 단순히 내 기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 이게 먼저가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는 분. 할렐루야. 이게 참 복이죠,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의 기도 생활을 통해 평생에 그 기도 시간이 응답과 해결에 초점이 맞춰진 기도 생활이 아니라, 아, 하나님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여전히 내 삶을 주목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이 시간으로 여러분들께서 그 기도의 시간을 귀하게 사용하시고 그 기도의 시간을 주 앞에 귀하게 드릴 수 있기를 소망해 봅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즉각적으로 응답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는 응답이 전혀 보이지 않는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즉각적으로 응답이 될 때에도, 전혀 응답의 기미조차 보이지 않을 그때에도 우리의 신앙 고백은 하나님 여전히 우리와 함께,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책은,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 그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함을 우리에게 초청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평생 기도를 연구하고 고민했대요. 그러면서 결국은 이렇게 고백하더라고요. 나는 기도를 이해하려고 노력했다. 그러나 나는 결국 기도에 의해 이해되었다. 이게 좀 어려운 말일 수 있는데요. 기도를 이해하려고 했던 것, 한 기도가 무엇이고 기도를 통해 무언가를, 그 기도를 이해하려고 했던 한 신앙인이 결국은 이런 기도를 합니다. 나는 기도를 이해하려고 했지만 내가 고백한 그 기도를 통해 내 삶의 모든 부분들이 이해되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그 기도의 자리로 나와 기도의 자리를 찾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기도하는 것이 어렵더라면 여러분 오 가시다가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그 자리를 여러분들이 찾고 그 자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가셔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말씀하시고 수많은 무리들을 향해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삶으로 말씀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환호와 수많은 사람들의 박수를 받는 그 자리를 떠나 내가 기도의 자리를 찾는 그 일은, 사람들은 이야기하겠죠. 예수님이 하신 그 일들이 너무나 위대하고 너무나 예수, 사람들이 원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예수님은 자신의 사명을 무엇으로 여깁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자신의 사명이기에 사람들의 환호와 박수의 그 자리를 벗어나 구별된 하나님과 나만의 그 기도의 자리를 찾아 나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으로 살아가느냐, 무엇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근간이 되어지고 신앙의 기초가 되어져야 되느냐, 기도만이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하고 공동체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기도하는 그 일, 그 모든 일들에 있어서 나는 이게 좋아, 나는 이게 편해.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편하고 평안한 시간이 있습니다. 누군가는 예배가 힘든데 봉사는 편한 사람이 있어요. 정말 그래요. 저도 여러 교회 사역하다 보면 그게 좋은 사람이 있어요. 사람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계획해서 무언가를 해내는 게 아주 자기에게 맞고 좋은 사람이 있어요. 누군가는 그런 건 좀 힘들어. 나는 그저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이런 시간이 좋아. 나는 예배와 찬양보다는 그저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배우는 시간이 좋아. 여러분, 다 귀하고 다 값진데 중요한 건 신앙은 균형입니다. 어디 한 군데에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게 신앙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따른다라는 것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머무는 것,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이고 신앙의 아주 중요한 핵심이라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저는 여러분, 여러분의 말씀의 배움과 묵상의 열매를 맺는 일도 기도가 중요한 것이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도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이 무언가를 원하시는지를 깨닫지 못한다라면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들을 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의 복된 자리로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그 시간을 통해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꼭 확보하십시오. 놀라운 평안이 그 시간, 그 시간 가운데 있습니다. 제가 경험하는 기도의 시간은 그 시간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가는 시간, 하나님의 평안 안으로 들어가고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세상의 소리를 잠재우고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때로는 하나님의 요구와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지 않고 잘 알지 못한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통해 생겨나는 그 생각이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사역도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수많은 정보들, 수많은 이야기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그 시간들. 제가 생긴 것과 다르게 공부하는 걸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또 삼 일 동안 세미나를 참석을 하는데, 제가 그 세미나를 참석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것입니다. 무언가를 배우는 건 두 번째, 세 번째인 것 같아요. 그 시간을 통해서 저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로 좀 제 분산됐던 마음들을 좀 모으는 그 시간인 것 같아요. 배움을 통하여서 분명히 이제 사실 주제도 마음에 들 에이아이에 관련된 세미나이기 때문에 요즘 그런 세미나가 이제 목회에도 어떻게 접목할 것인가 그 세미나를 좀 참석을 하는데, 그 배우는 시간도 참 중요한데 그 모든 시간을 통해서 제가 내려야 될 결론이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야 한다라는 결론을 저도 여러분도 내야 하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이 기도의 시간, 이 기도의 복된 자리로 나오는 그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평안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드는 생각과 마음은 분명 하나님의 선한 일들을 도모하도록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삶의 수많은 시간들과 수많은 그 자리들을 잠시 멈추고 꼭 여러분들 가운데 그 기도의 시간을 확보하시고 그 기도로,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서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함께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제가 어제 좀 올려드렸던 그 찬양, 우리가 작년에도 올해 초에도 이 찬양을 좀 몇 번 불렀었는데 기도를 시작합니다라는 찬양입니다. 후렴 가사를 보면 나를 멈추고 기도를 시작합니다. 나를 멈추면 주가 시작하시니 완전한 주의 뜻 이루어지도록 주 앞에 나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는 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시간으로 이 모임을, 이 기도 시간을 사용해 달라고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